안개 자욱한 새벽, 산사의 연못가 물안개가 피어오르고 멀리서 은은한 목탁 소리가 들려온다. 제자 하나가 조용히 돌 위에 앉아 부처님을 기다리고 있다. 하늘은 아직 어둡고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한 듯 그의 눈은 충혈되어 있고 무릎은 무거운 생각에 짓눌린 듯하다. 잠시 후 부처님께서 연못가로 천천히 걸어 나오신다. 자애로운 발걸음, 바람처럼 조용한 기운이 주변을 감싼다. 제자는 고개를 들어 부처님께 말한다. 스승님, 저는 요즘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눈을 감기만 하면 끝없이 이어지는 생각들이 떠오릅니다. 그 생각이 걱정이 되고 걱정은 두려움으로 변해 결국엔 가슴이 조여옵니다. 그는 고개를 떨구며 말을 잇는다. 처음엔 아무것도 아닌 일이었습니다. 다 잘 될 거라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마음속에서 불안이 자라나더니 온몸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부처님께서 조용히 말씀하신다. 그대는 밤하늘의 별을 본 적이 있느냐? 고요한 밤, 하늘에는 수많은 별이 떠 있으나 그중 밝은 별만이 그대의 눈에 들어오지. 걱정 또한 그러하니라. 수많은 생각 중 그대는 가장 두렵고 불안한 것만을 붙잡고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중얼거린다. 맞습니다, 스승님. 왜인지 모르게 자꾸 안 좋은 생각만 하게 됩니다. 앞날이 불안하고 사람들의 시선도 두렵고 혹시 내가 실패하면 어쩌나, 사람들에게 실망을 안겨주면 어쩌나. 부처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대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를 이미 현실처럼 살아가고 있구나. 그것이 걱정의 본질이니라. 잠시 바람이 스치고 연못의 수면이 잔잔하게 흔들린다. 부처님의 음성은 낮고 차분하다. 걱정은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을 이미 일어난 것처럼 반복해 상상하는 마음의 습관이다. 그 마음은 그대를 지치게 하고 몸을 병들게 하며 영혼을 무겁게 만든다. 제자는 조심스레 묻는다. 스승님, 그럼 이 걱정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무리 떨쳐내려 해도 더 깊이 빠져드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신다. 걱정은 떨쳐내는 것이 아니니라. 있는 그대로 바라보고 그 본 모습을 아는 것이 먼저다. 그대는 걱정을 마치 괴물처럼 여기고 있으나 사실 그것은 그대 마음의 그림자일 뿐이다. 제자는 의아한 표정으로 되묻는다. 그림자라고요? 부처님께서 미소를 머금고 말씀하신다. 그래, 걱정은 마음이 만든 허상이다. 빛이 있을 때 그림자가 생기듯 그대 마음 안에 불안의 빛이 있으면 그림자인 걱정이 생겨나는 것이지. 하지만 그대가 등을 돌리고 그 그림자만 바라보면 그것이 실체처럼 느껴지게 되는 것이다. 제자는 잠시 말을 멈춘다. 그의 눈빛이 흔들리지만 그 안에 조용한 이해가 스며들고 있다. 그럼 걱정을 없애려 하기보다 그 존재를 인정해야 한다는 말씀이신가요? 부처님은 고요히 고개를 끄덕이신다. 그렇다. 걱정을 억누르려 하지 말고 그 존재를 인식하되 그것에 휘둘리지 마라. 이 순간의 호흡에 집중하고 걱정이 떠오르면 걱정이 떠오르고 있구나 하고 알아차리면 되는 것이다. 바람이 다시 연못을 스친다. 제자는 고요히 눈을 감는다. 그의 어깨는 조금 가벼워진 듯 보인다. 그날 밤 그는 비로소 처음으로 걱정이라는 마음의 허상을 직면할 용기를 얻었다. 며칠이 지났다. 산사의 새벽은 여전히 안개가 자욱하고 연못엔 고요한 물결이 스친다. 제자는 다시 그 자리에 앉아 있다. 눈빛은 조금 부드러워졌지만 여전히 그 깊은 곳엔 풀리지 않은 매듭이 남아있다. 그는 조심스럽게 입을 연다. 스승님, 사실 저에겐 어릴 적부터 따라다닌 걱정이 있습니다. 아버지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일이 잘 되면 그 다음엔 더 조심해야 한다. 그 말이 제 안에 깊게 박혀버렸습니다. 우리는 종종 어린 시절 들은 말, 한 문장에 삶 전체를 얽매이게 된다. 그 문장은 믿음이 되고, 믿음은 행동이 되며, 행동은 결국 삶의 패턴이 된다. 제자는 말을 이어간다. 기쁜 일이 있어도 다음엔 반드시 안 좋은 일이 올 것 같았습니다. 칭찬을 받아도 마음 한구석에서 속삭였습니다. 이 기쁨은 오래 가지 않을 거야. 결국 저는 기쁨조차 온전히 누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부처님께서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신다. 그대는 걱정을 방패로 삼아 상처받을 미래를 미리 막으려 했던 것이니라. 하지만 그 방패는 어느새 그대를 가두는 벽이 되어 있었던 것이지. 걱정은 때로 우리를 보호하려는 마음에서 비롯된다. 하지만 지나치게 그 방패에 의존하다 보면 기쁨과 슬픔, 모든 감정으로부터 스스로를 차단하게 된다. 그렇게 마음은 단단해지지만 그 안엔 따뜻한 햇살도 들어오지 못한다. 제자는 고개를 떨군 채 조용히 말한다. 그래서인지 항상 긴장 속에 살았습니다. 누구와 있어도 웃고 있어도 속으론 늘 불안하고 무언가 잘못될까 걱정했습니다. 부처님의 눈빛은 자애롭다. 그대의 마음은 전쟁터에서 늘 적을 경계하는 병사와 같구나. 하지만 인생은 싸움터가 아니다. 그것은 한 송이 연꽃과도 같아. 바람에도 흔들리되 피어나는 법을 아는 존재이니라. 우리는 세상을 전쟁처럼 대하며 언제 닥칠지 모를 상처에 대비해 긴장하며 살아간다. 그러나 그 긴장이 우리를 구해주는 것 같지만 실은 마음속의 평화를 가장 먼저 앗아간다. 부처님은 조용히 이어 말씀하신다. 이제는 그 걱정이라는 갑옷을 벗고 있는 그대로의 삶을 마주할 준비가 되었느냐? 제자는 한참을 침묵하다가 대답한다. 저는 두렵지만 벗고 싶습니다. 스스로 만들어낸 이 무거운 마음을 놓고 싶습니다. 좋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말씀하신다. 그 두려움을 억누르지 말고 두려움이 있구나 하고 바라보아라. 그것이 바로 마음을 비우는 첫걸음이다. 바람이 살짝 불고 제자의 눈가에 고요히 눈물이 맺힌다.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닌 다짐처럼 보인다. 걱정은 단번에 사라지지 않는다. 하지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바라볼 때 그것은 더 이상 괴물이 아닌 마음속 한 조각의 구름일 뿐이라는 걸 알게 된다. 제자는 그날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판단 없이 바라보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다. 해가 천천히 기울어가고 있었다. 산사의 연못가엔 부드러운 바람이 지나고 물 위엔 잔잔한 햇살이 퍼진다. 부처님과 제자는 다시 걷기 시작한다. 자연의 고요함이 두 사람 사이를 채우고 그 고요 속에서 제자의 목소리가 조용히 흐른다. 스승님, 처음엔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던 걱정이 어느새 저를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작고 흐릿했던 생각이었지만 제가 피하고 애써 무시하고 억누르려 할수록 그 걱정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마치 그림자처럼. 우리는 모두 알고 있다. 무언가를 두려워할수록 그것은 더 짙어지고 마주하지 않으려 할수록 마음속에서 더 크게 자란다는 것을. 부처님은 잠시 걸음을 멈추시고 연못가의 돌 위에 앉으신다. 그래, 걱정은 그대가 피하려 할수록 더 자라나는 법이니라. 처음엔 마음속 작은 점에 불과했던 것이 그대가 등을 돌리고 외면할수록 그 점은 커다란 그림자가 되어 그대를 삼키려 하였지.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되뇌인다. 정말 그렇습니다. 저는 늘 그 괴물 같은 그림자를 피하려 했고 그게 제 마음을 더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말씀을 잇는다. 그대가 그 그림자를 바라보지 않고 그것이 왜 생겼는지 이해하지 못하면 걱정은 영원히 그대를 따라다닐 것이다. 그림자는 실체가 아니니라. 그대 안의 빛이 사라질 때만 생기는 허상일 뿐. 걱정은 실체가 아니라 마음이 만들어낸 모양이다. 그 모양에 이름을 붙이고 의의를 부여하고 그것에 휘둘릴 때 우리는 진짜 자신을 잃어버린다. 제자는 연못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한다. 스승님, 그럼 걱정이 올라올 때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떨쳐내려 해도 잘 되지 않고 가만히 있자니 더 커지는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연못 위로 손을 뻗으며 말씀하신다. 연못의 물결을 보아라. 바람이 불면 잔잔하던 수면도 일렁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고요를 되찾는다. 걱정도 그러하니라. 그대가 붙잡지 않고 쫓아가지 않고 다만 바라보기만 한다면 그것은 자연스럽게 흘러갈 것이다. 우리의 마음은 때때로 바람 앞에 흔들리는 연못과 같다. 하지만 우리가 그 안의 고요를 기억한다면 그 어떤 바람도 오래 머물 수는 없다. 제자는 깊은 숨을 들이쉰다. 그는 처음으로 걱정을 지우려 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느끼며 바라보기 시작했다. 그리고 그 순간 마음속 그림자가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했다. 연못 위로 퍼진 햇살은 조금씩 색을 바꾸며 깊어가고 있었다. 바람은 여전히 부드럽게 산사의 나무들을 흔들고 부처님과 제자는 나란히 앉아 고요한 시간을 함께하고 있었다. 제자는 조심스럽게 입을 연다. 스승님, 걱정을 바라보는 방법을 알게 되었지만 마음속 고요함은 아직 낯설기만 합니다. 저는 여전히 사소한 일에도 흔들립니다. 이런 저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리는 안다. 수행의 길은 결코 단번에 도달할 수 없는 곳이라는 것을. 마음의 평온도 몸의 안정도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는다. 때로는 뒷걸음치기도 하고 때로는 주저앉기도 한다. 부처님은 잠시 연못을 바라보다가 조용히 말씀하셨다. 걱정 없는 삶을 꿈꾸는가? 그대가 찾는 평온은 걱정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걱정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마음이니라. 연못에 바람이 일렁여도 그 깊은 바닥은 항상 고요하듯이 삶은 결코 완전한 고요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바람도 있고 파도도 있다. 그러나 우리 마음속에도 고요한 바닥은 존재한다. 다만 우리가 자주 잊고 있을 뿐이다. 제자는 연못 위를 바라본다. 햇살에 반사된 물결이 일렁이며 작은 빛을 쏘아낸다. 스승님, 그 고요한 바닥에 닿기 위해 저는 어떤 연습을 더 해야 하나요? 부처님은 천천히 고개를 돌리시며 말씀하신다. 먼저 그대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지금의 불안도, 초조함도 다 그대의 일부임을 인정하는 것이 수행의 시작이다. 그리고 그 감정을 밀어내지 않고 조용히 들여다보는 연습을 하거라. 우리는 종종 마음속 불편한 감정을 잘못된 것으로 여기고 없애려 든다. 하지만 수행은 그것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그 존재를 인정하고 그 안에 숨겨진 메시지를 읽어내는 과정이다. 제자는 고개를 숙이며 말한다. 그러면 스승님, 저는 지금의 저를 탓하지 않아도 되는 건가요? 이토록 흔들리고 불안해하는 저를. 부처님은 따뜻한 눈빛으로 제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신다. 그대는 지금 충분히 잘 가고 있다. 흔들리는 마음을 알아차렸다면 이미 그대는 고요를 향해 걷고 있는 중이니라. 걱정을 없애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그 걱정 속에서도 자신을 지키는 법을 배우는 것이 수행의 길이다. 그 순간 산사의 종소리가 멀리서 울려 퍼진다. 바람이 연못 위를 지나며 물결을 어루만진다. 그리고 제자는 알게 된다. 자신이 어딘가에 도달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그 길 위에 서 있다는 것을. 그는 조용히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쉰다. 그리고 그 호흡 속에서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과 함께 있는 법을 배워간다. 며칠이 지난 뒤 제자는 산 아래 마을로 내려가 평범한 사람들 속에서 조용한 일상을 살아가기 시작했다. 비록 완전히 자유로운 것은 아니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이제 고요함이 스며들어 있었다. 그는 여전히 걱정이 찾아오기도 했지만 더 이상 휘둘리지 않았다. 다만 그것을 바라보는 법, 받아들이는 법을 배운 덕분이었다. 어느 날 제자는 마을 한켠의 작은 정자에 앉아 있는 노인을 보게 된다. 노인은 한참 동안 하늘만 바라보며 긴 한숨을 내쉬고 있었다. 제자는 조심스럽게 그 옆에 다가가 앉으며 말을 건넨다. 어르신, 괜찮으신가요? 무언가 걱정이 많으신 듯해서요. 노인은 고개를 천천히 돌리며 조용히 입을 열었다. 젊은이, 살다 보면 뜻대로 되는 일이 참 드물지. 난 내 자식이 나처럼 살지 않길 바랐는데 자꾸만 그 아이가 걱정이야. 말로는 괜찮다고 하지만 마음이 편치 않아. 노인의 눈빛엔 깊은 안타까움이 깃들어 있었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조용히 이야기했다. 저도 그런 걱정을 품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머릿속은 늘 불안한 생각으로 가득했고 마음은 늘 조여들었죠. 그런데 돌이켜보니 그 걱정의 상당수는 실제보다 훨씬 더 부풀려진 상상이었습니다. 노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래도 걱정을 안 할 순 없잖나. 자식이니까, 피가 섞인 내 자식이니까. 제자는 미소 지으며 부드럽게 이야기했다. 맞습니다. 걱정은 사라지지 않아요. 하지만 걱정에 휘둘리지 않을 수는 있습니다. 걱정이 올라올 때 그저 그것을 바라보고 그 존재를 인정해 주는 것. 아, 지금 걱정이 올라오고 있구나 하고 마음속으로 말해주는 연습이 필요해요. 노인은 잠시 침묵하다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그게 말처럼 쉬울까? 나이 들면 더 복잡한 생각이 많아져서 자꾸만 깊어지는데 말이야. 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맞아요. 처음엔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걱정의 바깥에서 바라보는 연습을 하다 보면 점점 거기에 삼켜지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때로는 걱정해도 괜찮다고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괜찮아. 너는 지금 사랑하고 있어서 걱정하고 있는 거야. 그렇게 말이죠. 노인의 눈가가 촉촉해진다. 내 말이 마음을 울리는구나. 내가 평생토록 누군가에게 해주고 싶던 말을 내가 나에게 해주는구나. 제자는 조용히 노인의 손등 위에 손을 올렸다. 따뜻한 바람이 두 사람 사이를 스쳐 지나갔다. 우리는 종종 걱정을 나쁜 것이라 여기며 그것을 몰아내려고 애쓴다. 하지만 걱정은 때때로 우리가 사랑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그 사랑이 우리를 병들게 하지 않도록 우리는 스스로에게 연민을 배워야 한다. 그리고 그 연민은 우리를 더 단단하게 하고 더 따뜻하게 만든다. 걱정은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걱정 속에서도 우리는 고요할 수 있다. 그 고요는 누군가의 밤을 비추는 작은 등불이 될 수 있다. 오늘 당신의 마음에도 그 고요가 깃들기를, 그리고 그 고요가 또 다른 이의 마음에도 닿기를.